우리나라 대부분 지역은 현재 저기압과 전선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자주 내리는 궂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하늘이 잔뜩 흐리고 중부와 남부 일부 지역에서는 간헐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동해안 지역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낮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편 제주도 남쪽 해역에서는 활발한 대류 활동으로 인해 강한 구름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구름대에서는 당근형 구름이라고 불리는 발달한 적란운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선상 강수대가 만들어졌고, 그 영향으로 일본 규슈 지역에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해상에는 높은 파도와 돌풍도 관측되고 있어 항해나 어업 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는 중국 남부 하이난섬을 통과 중입니다. 세력은 다소 약해졌지만 여전히 중심 부근에는 강한 바람과 많은 비를 동반하고 있으며 곧 베트남 북부 지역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태풍은 상륙 후에도 열대 저기압으로 변하면서 인도차이나반도 전역에 큰 비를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 부근에서도 새로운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태풍 제이십이 호 할롱으로 현재 중심기압은 구백구십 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초속 이십오 미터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남쪽 해역에는 또다시 두 개의 태풍이 존재하는 더블 태풍 상황이 형성되었습니다. 두 태풍의 이동 경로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가능성도 있어 향후 진로 변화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을 살펴보면 시월 사일 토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낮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특히 제주도 서귀포는 삼십 도를 기록하며 전국 최고 기온을 보였습니다. 삼십 도를 남긴 지역은 서귀포가 유일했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일 최고 기온은 강원도 설악산으로 십이 점 오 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날인 시월 오일 일요일 새벽 일 최저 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 역시 서귀포로 이십사 점 일 도를 기록하며 열대야 수준의 따뜻한 밤이 이어졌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최저기온은 설악산으로 십일 점 이 도에 머물렀습니다. 남북 간 그리고 해안과 내륙 간의 온도차가 크게 벌어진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상청 특보 상황을 살펴보면 시월 오일 일요일 오전 여섯 시 기준으로는 전국에 발효 중인 기상특보는 없습니다. 그러나 동해상에는 북동풍이 점차 강해지고 있어 조만간 풍랑주의보가 내려질 예정입니다. 해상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항공편과 선박 운항 관계자들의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청 태풍 예상 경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시각은 시월 오일 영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이 시각 현재 태풍 제이십이 호 할롱이 발생했습니다. 태풍이 발생한 것은 시월 오일 세 시입니다. 중심기압 천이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십팔 미터 퍼 세크, 강도 일의 태풍이 되었습니다. 태풍은 발달을 계속해 시월 구일에는 일본 오키나와 부근까지 이동해 강도 삼, 강의 세력까지 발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근에서 예보원이 매우 큽니다. 예보원이 크다는 것은 이 부근에서 태풍의 경로가 아직 불확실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미국 지에프에스 앙상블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상블 멤버들의 이동 경로의 폭이 매우 큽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곧바로 북쪽으로 전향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 그대로 중국 대만까지 이동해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 검은 선이 중간치입니다. 오키나와 부근에서 유턴해서 일본 남쪽 해역을 따라 동북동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캐나다 지이피에스 앙상블 모델입니다. 이것도 편차가 큽니다. 중국에 상륙했다가 크게 유턴해서 우리나라로 재상륙한다는 멤버도 있습니다. 중간치를 잡으면 중국 앞바다까지 갔다가 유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월 오일 일요일 열두 시입니다. 우리나라는 추석 연휴가 계속되는 가운데 흐리고 곳에 따라 비가 오는 궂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는 중국 하이난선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곧 중국과 베트남 국경 부근에 상륙할 것 같습니다. 시월 육일 추석날 태풍이 상륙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 부근에 태풍 제이십이 호 할롱이 발생했습니다. 이 태풍은 서진을 계속하다가 크게 유턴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직 예보원이 커서 태풍의 경로는 유동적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예보원이 걸려 있습니다. 태풍이 이 예보원 안을 이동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태풍은 동아시아 기압계를 크게 변화시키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쪽 해역의 해면 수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삼일 해면 수온 실황입니다. 이 검붉은 색이 삼십 도를 나타냅니다. 필리핀 동쪽 해역과 남중국해 태풍이 여러 개 통과하면서 해면 수온이 다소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오키나와 부근 해역은 아직 삼십 도 이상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부근까지 이십팔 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태풍은 해면 수온 이십육 점 오 도 이상에서 발생하고 발달합니다. 태풍 제이십이 호 할롱은 이 높은 해면 수온의 해역을 통과하기 때문에 매우 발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월 육일 월요일 추석입니다. 우리나라 넓은 지역에 비구름이 걸려 있습니다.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부슬비가 오다 말다가를 반복합니다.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는 베트남 북부에 상륙을 했습니다. 베트남도 추석을 중추절이라고 해서 큰 명절인데 공교롭게도 태풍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가사와라 제도 부근의 태풍 제이십이 호 할롱도 서서히 서진하고 있습니다. 이날 밤 추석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인가? 저녁 무렵부터 구름 분포 상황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전국에 짙은 구름이 끼어있고 곳곳에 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운이 좋다면 구름 사이로 달을 볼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대체로 달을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미국 지에프에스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등압선도 유럽과 거의 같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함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이 동일한 미래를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잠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 수치 모델에서 나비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브라질의 나비의 날갯짓이 텍사스의 토네이도를 일으킨다는 비유가 있습니다. 바로 나비 효과입니다. 초기 조건의 조그만 차이가 시간이 흐르면서 엄청나게 큰 차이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비 효과는 기상과 같은 카오스의 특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앙상블 예측 등 다양한 방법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태풍이 높은 해수온의 해역을 통과하기 때문에 태풍이 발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등압선 간격이 좁은 강력한 태풍이 되었습니다. 유럽은 시월 십이일경 태풍이 큐슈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태풍은 이대로 일본 남쪽 해역을 따라 북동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찌감치 유턴을 해서 시월 구일경 도쿄 남쪽 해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나라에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다시 남쪽의 태풍으로 보이는 등압선이 나타났습니다. 이 열대요란의 움직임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늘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